안녕하세요. 알아보자 일본의 알본TV입니다. 일본어 상용한자 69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. 기를 유, 소다찌라고 합니다. 자라다, 성장하다는 뜻인데요. 자라다에서 자다지, 지읒이 시읒으로 바뀌어서 소다지까지 온 경우입니다. 하구쿠무라는 훈독도 있는데요. 품어서 기르다라는 뜻입니다. 여기서 그대로 품고 키움, 푸구 킴, 파구 키무, 나의 피읍이 시옷으로 또 바뀌겠죠? 그래서 하구쿠무까지 온 경우입니다. 독특합니다. 윤택할 윤, 우루우하죠? 축축해지다, 넉넉해지다 이런 뜻인데, 우리말에 그 물이 차오르다, 그래서 우러나다 여기서 나왔다고 합니다. 우러, 우루. 숨을은 카쿠스라고 하면 이제 감추다라는 뜻인데요. 감추기 위해서는 겉을 천으로 감다 그래야 되겠죠? 그래서 감고에서 가고 가쿠까지 온 경우입니다. 소리음, 오또라고 하는데요. 이거는 읍다에서 으다, 오다, 오또까지 온 경우고요. 예를 들면 아시오또 하면은 발소리를 나타냅니다. 또 하나는 네라는 발음이 있는데요. 이 오또하고 네의 차이는 오또가 좀 큰 소리고 네가 좀 작은 소리라고 합니다. 이것의 어원은 같은 낙구의 나가 같은 어원이고요. 거기서 네로 바뀐 경우라고 합니다. 예를 들면 네 이로 하면 음색을 나타냅니다. 마시름, 노무라고 합니다. 뱃속에다가 물을 넣거나 음식을 넣다 해서 넣음, 넘, 너무까지 온 경우입니다. 그늘음, 카게라고 하죠. 자, 몸뚱아리에 늘 걸쳐 있는 게 그림자죠. 그래서 걸다, 걸게, 거게, 카게까지 왔습니다. 자, 카게로 하면은 그늘지다. 음란할 음, 미다라라고 하는데요. 이거는 못되다에서 모데라, 미다라까지 온 경우라고 합니다. 울읍, 낙구 하면 이제 울다라는 뜻인데, 자, 울다에서 우구, 이응 대신에 니은이 첨가되는 경우 종종 보셨죠? 그래서 누구로 갔다가 낙구로 온 경우라고 합니다. 응할 응, 고따에르 하면 응답하다는 뜻인데 갚다죠? 저쪽에서 뭘 물어보면 이제 갚아서 대답하는 게 되니까요. 가다, 고다, 고다에르까지 왔습니다.
엉기릉, 코라스라고 하면은 이제 엉기게 하다 또는 눈을 부릅뜨다인데 눈 쪽으로 뭐 다심을 엉기게 하니까 이제 눈을 부릅뜨다가 되겠네요. 자, 엉기게 하려면은 한쪽으로 쭉 기울여서 뭉치게 해야 되겠죠. 거기서 기울여서 걸려서 길어서 코라스까지 온 경우입니다. 옷의, 코로모, 우리말에 이제 옷고름에서 나왔다고 합니다. 고름이 이제 고로모로 온 경우고요. 자, 고로모카에 하면은 갈아입음, 의심할 의, 우타카오 하면은 이제 의심하다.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서 나왔다고 합니다. 여러 번 해서 이제 좀 눈에 익으실 겁니다. 어떻게, 우덕에, 우다가, 우다카오입니다. 둘리, 후따라고 하죠. 자, 두 홀은 이제 둘의 우리 고대어라고 하는데 우리 쪽에서는 이제 두 예가 남은 거고 일본어로 넘어가서 예가 남아서 홀이 됐다가 이제 리을이 이제 찌 발음이 되죠. 후타스 이렇게 온 경우라고 합니다. 귀, 미미라고 합니다. 자, 암기는 소리가 미미하다. 귀를 쫑긋해봐. 자, 하츠 미미 하면 처음 들음 이런 뜻이 됩니다. 옮기리, 우츠스 하면 옮기다라는 뜻인데요. 자, 이것도 여러 번 했지만은 옮기다에서 옴이 올로 갔다가 울로 갔다가 역시 얘가 또 츠 발음으로 바뀌겠죠. 우츠로 바뀐 경우입니다. 자, 우츠로 하면은 바뀌다라는 뜻이 되고요. 일본 속담은 千里の道も一歩より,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, 우리 속담하고 거의 똑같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